우리의 일상 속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는 교통사고. 교통사고 시 나타나는 즉각적인 증상들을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고 이후 시간이 지난 뒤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도 예방하고 치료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두통 및 어지러움증, 관절과 근육의 통증, 두근거림과 답답한 증상, 소화불량과 설사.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한의원 치료. 그 첫 번째, 약침. 약침은 한약재를 정제하여 추출한 약물을 통증 부위의 혈자리에 직접 주입하는 치료입니다. 손상된 근육과 인대를 회복시키고 안정적으로 염증을 제거합니다. 두 번째, 침. 침은 통증 부위를 자극해 통증을 완화시켜주며 이상 증상을 유발하는 어혈을 치료하고 전반적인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 세 번째, 추나요법. 추나요법은 손 또는 신체의 일부를 사용해 구조적, 기능적 문제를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사고 시 틀어진 관절과 근육을 정상으로 환원시켜 통증을 완화하고 척추 및 주변 조직의 기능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 물리치료. 먼저 전기자극요법은 침에 약한 전류를 통과시켜 침 자극과 함께 전기자극을 주는 치료법입니다. 경직된 근육을 이완시켜주며 혈액순환을 개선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 텐스는 간섭파 전류치료의 약자로 저주파 전류를 이용한 치료입니다. 혈류량을 증진시켜주며 부종과 혈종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부항은 근육이완을 통한 통증 감소 효과와 통증 부위 혈액순환 개선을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 한약. 한약은 어혈의 빠른 배출을 돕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심리적 안정을 찾는 데 효과적입니다. 90% 이상 증상 개선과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한방치료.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교통사고 증상과 시간이 지나 서서히 나타나는 교통사고 후유증을 본원에서 한 번에 해결해 보세요.